놀이터 가라고 가고 오라면 오고 우리는 똑같아. 시키면 해라 시키면 하지 뭐.
Nope.
입니까?
자, 오늘 좀 떨리는데 무대 무대 찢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크게. 오.
Nope. Nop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 밤 내 모습에 반해버렸네. 감옥 자비를 맞은 것처럼 그대는 눈부시도록 아름답지만 난 초라하게 불안한 남자랍니다. 하지만 오늘 밤만큼은 그댈 위해 정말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 월요일은 싫어. 섹시한 그녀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월요일은 싫어. 화끈한 우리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거친 파도 험난한 길이 나를 막아도 두 번 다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지금 나 인생은 월요일 아침 같지만 토요일 밤처럼 난 살 거라고. 월요일은 싫어. 섹시한 그녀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월요일은 싫어. 화끈한 우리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Saturday night, Saturday fever, 날 사랑해야 Saturday night, Saturday fever, 아, 번호이죠 Saturday night, Saturday fever, 반짝이며 마법 같은 토요일 밤처럼 나타 고, 나, 고! 다시 박수! 월요일은 싫어. 섹시한 그녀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자, 다시 할게요. 월요일은 싫어. 화끈한 우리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난 좋아.
Let's go! 월요일은 싫어. 섹시한 그녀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월요일은 싫어. 화끈한 우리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나는 좋아. 토요일 밤이 나 너무 좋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One, two, three, four.
월요일은 싫어. 화끈한 우리가 있는
토요일 밤이 난 좋아.
감사합니다.
인기상 팀명 올드아리아 사단법인 십 대들의 둥지가 주최하는 이천십팔 년 청소년 예술제 틴즈뮤직 페스티벌에서 주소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윤지호! 자, 저기 숨어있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 십 대들의 둥지 십 대들의 둥지 이사장 정군두 대표 노대영 대도 축하합니다.
아이, 저 위에 봐봐.
자, 두 번.
진양이 뭐야? 야, 이거. 윤지호TV 구독과 좋아요.
아,
구독과 좋아요.
야, 지호 이제 어디 갈 거야 우리?
두끼.
두끼? 두끼가 뭐 하는 곳이야 두끼가?
나 찍어 저거 나 유튜브 가봐야
아, 니는 포즈가 이상하잖아. 훨씬 낫네. <laughs> 살짝 죽이고 싶긴 한데 훨씬 낫긴 해. 아니, 니는 왜 찍냐고.
빨리 빨리.
아, 됐어 했어. 찍고 있어. 와. 감탄. 아니, 지성이 안 보여. 나와봐. 아니, 지성이 필요 없어. 근데 니만 니만 보이면 돼 그냥. 오늘 너가 주인공이야. 빨리. 못생긴 거 봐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역정우동 먹으러 왔는데요. 지성이는 멋진 척만 해요. 뭐 하는 거죠? 역전우동.
김치 먹방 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먹방. 깔끔하게 털었습니까?
예.
깔끔하게 털었습니까?
다음 영상에 이제
아니, 뭐 하시는 이건 이건 뭡니까 이거는?
실력이 나옵니다.
자빠지지 마시고요 이제.
콘서트가
네, 이제 지성의 콘서트.
세 번째 업그레이드.
콘서트.
네, 저희가 노래방이었습니다. 자, 이제 어, 말 안 되는 윤지성의 노래 실력을 감상하시죠.
강을 보니 내 있어. 저 래퍼들은 말했던 마음 아직 선명히 남아있어. 노리던 나, 나 혼자 늪에 있어. 혼자 늪에 있어. 저 래퍼들은 날 비웃고 하늘 날고 있어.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을 거니 여전히 내 하루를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그 사자가 너도 나만큼 집이라도 보고 싶었다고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지금 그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끝이 어렵게 난 너무나 두려웠어. 다가가지도 못하고 다쳐서 성이라 말도 못하고 다시 돌아서는
야, 그거 빌려줘. 가방. 내 패션 아이템. 아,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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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 아이템.
하루가 가고 또 하루가 지나고 갈수록 커져나가 맘에 없는 거짓말이라도 날 사랑하다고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면 우리 한 번은 나 한 번쯤은 마주치지 않.
마지막 코스 볼링을 치러 가는 지성과 윤지호 씨.
오.
잘 있는지 물어봐.
지성이가 일 번, 윤지호가 이 번, 제가 삼 번입니다.
<laughs> 나와, 나와! 오. 와우. <laughs> 가자! 오, 오. 오.
마지막입니다.
아니, 몸이 가려, 쟤. 와.
네, 스트라이크 날리겠습니다.
아! 이걸?
볼링을 마쳤고 나온 상태인데요. 일단은 순위는 윤지호 일 등, 윤지성 이 등, 저는 삼 등이에요. 점수 보셨다시피 저는 그냥 볼링을 접어야겠습니다.